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싱파결정원 에디정입니다. 8월 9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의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이제 8월 10일 하면은 내일이 말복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무더웠던 여름에 이렇게 2021년도 역사 속으로 이렇게 사라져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가을의 역사가 우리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죠. 가을이 되면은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올까요? 지금은 건강의 변화만 없으면은 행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 사회가 상당히 시끄럽죠. 요즘 간첩들 말이죠. 요즘 뭐 체포했다고 그러는데 5월 달에 체포한 것을 왜 이제서야 발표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간첩달 사건 말이죠. 이 돼지 같은 놈에게 무슨 혈서로다가 충성맹세를 했다는 것이죠. 이해가 안 갑니다. 어쨌든 이런 우리는 이념의 갈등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이 코로나까지 우리를 짓밟고 있죠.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동안 재혼했던 사람들이 말이죠. 사업하시는 분들은 많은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내 돈이 들어가니 네 돈이 더 들어가니 이러면서 지금 이혼 단계에 있는 커플들이 몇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두 통화를 받았는데 말이죠. 저한테 자문을 구하고자 이렇게 전화를 하셨는데 저 역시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지금 결혼을 앞두고 계신 회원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미뤄야 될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 회원님들 아무리 어려워도 말이죠. 그러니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결혼, 행복할 수 있는 미래를 이렇게 추구하는 것을 초월적 지향이라고 하죠. 우리는 초월적 지향의 만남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지지 않고 무조건 조건만 본다. 조건은 늘 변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없는 조건보다 있는 조건이 낫겠죠. 우리 회원님들 힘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는 뭐 세계적으로 지금 우리나라만 겪는 게 아니죠. 모든 회원님들 정말로 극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인류의 병이 이제서야 이렇게 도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힘차게 마스크 철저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강싱파결정원 에디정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